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이번 게임은 Late Night TV, 늦은 밤의 TV라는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뭐 게임 내용은 되게 간결합니다. 뭐 직장에서 긴 하루를 보낸 당신, 잠들면서 TV를 시청하세요 라고 하네요. 자, 가자구. 오케이. 네, 첫째 날. 잠깐만. 설마 뭐 프레디와 피자 가게 그런 거 아니지? 네, I can down and watch some TV. 요즘 TV 보지도 않는데, 그지? 요즘은 TV 잘 안 보잖아. 이게 TV야? 전자레인지 아니야? 무슨 직장이길래 산속에 있어? 어째서? 에? <laughs> 아, 퇴근이라서 우리 주인공이 좀 신났나봐요. 아, 안전하다고 느끼네. 좋아, 좋아. 가면 돼? 야, 방귀대장 뿡뿡이 오랜만에 보네. 아, 그럼, 그럼. 짜잔형이 제일 좋지? 응? 뭐, 뿡뿡이 정수리가 왜 이렇게 커졌어? 어? 어? 어, 누구세요? 어? 오! 어? 잠깐만. 다 수탉 아니야? 잠깐만, 이게 다 닭뼈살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다 수탉 같은데? 어, 너구나. 닭들이 뭐 더 안 해? 야, 아니면 버그가 났나? 알라! 어? 어, 진짜 알랐네? 고마워. 아, 됐다. 아, 이제 키다리 아저씨한테 가면은 나 길 비켜주겠죠? 에이, 참 진짜 귀찮게 한다니까. 저 아저씨는 항상 저래. 아, 여기요. 됐죠? 아이, 그냥 공짜로 줄 수 있었으면서. 와. 에? 아씨, 이게 더 불쾌한데? 어? 에? 내 얘기는 아니겠지?
<laughs> 네, 나이트 2. 또 밤이야? 또 이거 체크하고 자야겠지? 어. <laughs> 아, 이거 체크할 때 왜 자꾸 여기 한 바퀴 돌아? 개웃기네. 방귀대장 뿡뿡이. 네. Make a friend. 친구를 만들자고 하네요. 이 케이크로 친구를 만들자, 얘들아. 나랑 친구할 사람 저요. 아이고. 오늘은 나와 친구가 되고 싶은 사람들한테 우리 뿡뿡이가 케이크를 줄 거야. 자, 어디 보자. 나랑 친구할 사람이 여기 있었나? 아닌가? 여긴가? 여기 분홍 쿠키 친구가 있어. 얘한테 케이크를 줘볼까? 짜잔형은 나중에 소개시켜줘야겠다. 자. 음? 저기 실례지만 죄송한데 바쁜데 좀 꺼져주시겠어요? 네. 많이 바쁘신 분인가 봐, 얘들아. 당신 뿡뿡이죠? 네. 향기 좀 그만 껴요. 짜증나니까. 많이 좀 신경질적인 분인가 봐. 그러니까 다른 친구를 찾아보자, 얘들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입니다. 어? 어린이 여러분, 저 친구는 케이크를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저 배 보니까 케이크 한 두 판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정답이네? 네. 나? 새로운 친구야, 여러분들. 뭐야. 실종되었다는 건가? 어. 잠깐만, 내가 사는 데가 숲이잖아. 내가 찾으면 훈장 받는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실종됐구나, 요즘. 네, 나이트 3. 셋째 밤. 숲에서 사람들이 사라졌다고 했지? 내가 사는 데는 공원인걸? 네?
안녕 어린이 여러분, 뿡뿡이야. 오, hide and seek. 아, 숨바꼭질 하자는 거지? 에? 아니, 여긴 너무 허접한 것 같아, 솔직히. 아! 야, 너 왜 이렇게 게임 못해? 같이 놀기 싫어? 미안. 잘 숨어볼게. 다시 찾아봐. 어? 잠깐만, 너 욘두 아니야? 잠깐만. 얘, 이제 봤네. 욘두야? 아, 야, 씨. 아, 두야, 왜 이렇게 빨라? 어쩔 수 없지. 원래 사람들은 뿡뿡이를 좋아하니까. 어? 뭐야? 아, 맨. 음? 어때, 나 잘하지? 아까 나 놀렸지, 너 임마. <laughs> 뭐야? 네, welcome back everyone. 뭐야? 에? 아, 갑자기 왜? 네, 네. 오피셜? 네. 아니, 어떤 뉴스가 마지막에 죽지 말라고. <laughs> 아, 개웃기네. 아니, 어떤 뉴스가 죽지 마세요 이래? 진짜 흉흉해 요즘. 문단속 항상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알았죠? 예, 오늘도 뿡뿡이다. 오, 오케이, 오케이. 공 찾아고 좋아요. 아, 저 공 찾는 거 좋아하거든요. 파랑이가 있어주겠지? 히히. 자, 여기. 야, 너 좀 차는데? 이건 어때? 잠깐만, 뿡뿡아. 너 나 없을 때는 어떻게 공놀이 했어? 받는 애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너 참 불쌍한 놈이구나. 시끄러워. 나름 재밌었다고. 야, 너 멀리 찾지 마. 어?
에? 뭐야? 왜? 아니, 난, 아니, 저는, 아니지? 저거 짜고 치는 거니까. 어린이 아니잖아. 아마 오늘은 이제 뿡뿡이가 심폐소생술이랑 수술하는 장면이 나올 거야. 아마 지켜주겠지, 친구를? 수습하겠지? 어제 그 장면 때문에 문의 많이 들어왔다고 했는데 뿡뿡이가 사람 죽였다고? 어? 뭐야? 아, 출연료가 너무 세가지고 하차했나봐. 그쵸? 그 퍼랭이가 사실 그 몸값이 비싼 배우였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차를 시켰구나. 어? 뭐야? 어? 에? 뭐야? 어? 어? 뭐야? 문 잠겼지? 어! 뭐야? 뭐야? 에? 오지마. 오지마. 괜찮아, 괜찮아. 어! 왜? 아, 실사판 뿡뿡이를 보기 싫었나? 이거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